내가 고민을 진짜 많이 해봤는데 나는 조선시대 때 태어났어야 됐나 봐. 생각을 좀 해봐. 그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는 양반님께서 그냥 네 놈이랑 네 놈이랑 결혼하거라? 그러면은 예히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냥 결혼하면 끝이야. 뭐 별다로 뭐 신경 쓸 게 하나도 없다고. 근데 지금은 아니야. 신경 쓸 게 너무 많아. 아, <laughs> 아, 또 그럴 수 있겠다. 좀 마음에 안 들 수 있겠어. 어. 근데 그거는 사실 문제될 게 아니야. 이 같이 살면은 어쩔 수 없이 정 붙어. 살 부대끼면서 살면은 정이 붙을 수밖에 없어. 그건 문제될 게 아니지. 문제될 거는 그냥 연애를 하는 그 과정이 문제가 되는 거야. 그래, 나는 그 시스템 자체가 너무 힘이 들어. 야, 생각을 해봐. 연애를 하려면은 되게 많은 게 필요해. 많은 투자를 해야 돼. 너 뭐 어디 연애하러 나갔는데, 누구 만나러 나갔는데, 거자체하고 갈 거야? 아니잖아. 옷도 멋있는 거 입고, 얼굴도, 어? 좀 두들기고 가야 될 거 아니야. 그냥 생얼로 막 나가? 아니잖아. 그래도 기념일이라고 그러면은 뭐 맛있는 것도 사 먹여야 되고, 좋은 것도 해서 선물도 줘야 되고, 한 번씩 뭐 어디 데이트도 나가고, 뭐 그냥 너무 많은 것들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그 연애라는 그 과정에 대한 시스템이 너무너무 힘이 들어. 그렇다고 내가 뭐 얼굴이 뭐 예쁘니? 빼어나게? 아니야. 뭐 성격이 그렇다고 막 활발하니? 어디 가가지고 막, 안녕하세요. 너무 잘생겨가지고요. 제 이상형이어서 저 번호 좀 주세요. 막 이렇게 하는 성격도 아니고, 뭐, 내가 뭐 클럽 같은 데 가가지고 막, 아, 혼자 하셨어요? 막 이렇게 하는 애도 아니고. 나는 그냥 집에서 조용히 그냥 TV 보고 게임하고 그냥 만화 보는 거 좋아하는 사람인데 도대체 내가 어디 가서 그렇게 연애 상대를 만나니? 그래, 하긴 나도 어렸을 때는 열심히 노력을 하긴 했었어. 그러니까 20살 때는 약간 조금 그때는 약간 유행처럼 내가 뭐 어디 가가지고 막 헌팅 술집 이런 데 가서 막, 아, 저 벌칙이어가지고 술 한 잔 주시겠어요? 막 이렇게 하면서 그냥 아양도 떨고 했었는데 그냥 그거는 나랑 안 맞아 지금. 내가 그 이 나이에 지금 헌팅 술집 가가지고 그렇게 생겼니 너? 어? 아휴, 진짜 이 나이 먹고 니랑 지금 어? 커피나 마시고 앉아있고 내가 진짜 나는 글렀어. 음.
쟤 그냥 프로포즈 받았댄다, 야. 재수없는 년. 너, 어, 너랑 나랑? 너랑 나랑 연애를 하자고? 아, 아, 진짜 개소리 하지 마, 진짜.